반갑습니다. 단병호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태일 열사 오십 주기를 맞이해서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알리는 애니메이션을 제작한다는 소식을 듣고 무척 기뻤습니다. 인간에 대한 존엄과 사랑, 그리고 불의에 대한 저항, 이 두 가지가 전태일 정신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태일 열사는 자신의 차비를 털어서 어린 그 시다공들에게 풀빵을 사주고 자신은 그 새벽길을 걸어서 집에까지 갈 정도로 어, 힘없고 또 힘들게 일하고 어, 그런 노동자들을 뜨겁게 사랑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전태일 열사는 자본의 억압과 탄압에 맞서서 노동이 존중받는 그런 인간 해방의 세상을 열기 위해 끊임없이 저항을 했습니다. 이제 전태일의 정신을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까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노동자들이 많이 참여하고 또 노동자들의 힘으로 전태일 정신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노동자들 특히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